자리에 앉아보면 이 시간이 제일 졸리고 참 부담스러운 시간인데, 또 그 중에서도 오늘 강의 내용이 행정이라는 단어 자체가 또 일반 그 사회생활이나 공직사회에 계신 분들은 굉장히 좀 익숙한 단어지만은 그렇지 못하신 분들에게는 행정이라는 단어가 아마 좀 낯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한 교회에서 무슨 행정이라는 그 표현을 하면서 이것을 들어야 하는가 이렇게 아마 생각도 들을 겁니다. 이제 특히나 이제 교회가 좀 더 커지고 또 사회가 굉장히 이제 복잡해지면서 우리 교회에게도 굉장히 체계적인 부분이 없으면은 굉장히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어렵고 교회 내적으로도 굉장히 그 어려운 일들을 아마 여러분들은 그 언론을 통해서도 많이 아마 접해봤을 겁니다. 또 하나는 그 행정이라는 것이 보이지 않는 가운데 우리 교회 내에서도 그 행정이라는 것이 잘 체계가 안 돼 있으면은 우리가 굉장히 교회도 하나의 조직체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혼란을 좀 많이 이제 겪게 되는 것이 흔한 일입니다. 여러분 개개인에게서는 행정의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몸에 이렇게 다가오는 느낌은 없겠지만은 그 행정이라는 것 자체는 굉장히 다양한 분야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기획을 해야지 되고 또 행정이라는 것이 또 재정을 집행할 때도 하나의 그 행정이고, 우리가 사람을 곳곳의 요소에 적시적소에 우리가 배치하는 것도 하나의 인사 행정으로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에서는 보통 그 대학교나 이런 데서 보면 행정학이라는 학문이 별도로 있어서 다루고 있습니다. 또 국가에서도 이제 삼권 분립이라 그래서 입법, 사법, 행정 이렇게 돼서 거기에 따른 전문적인 그 행정에 대한 스킬을 사회적으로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사회에서는 일반 기업체도 마찬가지고 학교도 마찬가지지만은 그 행정은 항상 조직을 이끄는 데에는 따라다니는 하나의 기초적인 학문이 되고 행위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도 오늘 여러분들이 표효도 하고 오늘 주제가도 불렀지만은 교회야 이런 행정보다는 더 영적으로 우리가 제자를 삼아야 되는 것이 가장 큰 우리의 목표고 우리의 궁극적인 가야 할 방향인데, 그 중에서 이런 행정이라는 것 자체가 과연 이것을 목표를 이루는 데에 얼마나 도움이 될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마 이제 여기에 계신 분 중에서는 우리 장로님들이나 안수집사님들은 아마 이런 일들이 교회 내에서도 아마 행정적인 일들을 많이 해야 될 거예요. 특별히 오늘 이 교육에 이르기까지도 당연히 기획을 먼저 우리 나장로님이 교육을 어떻게 할 것이고 강사는 어떻게 꾸밀 것이고 교육 내용은 어떤 것을 가져갈 것인가. 그래서 전체 교육 커리큘럼을 짜는 것 자체도 기획 행정에 먼저 앞단에서 이루어졌지만 여러분에게는 그것은 아마 별로 느끼지 못하고 오늘 이 자리에 아마 참석한 것 자체가 아마 그런 이제 결과로서 아마 이 자리에 참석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오늘 저는 이제 뭐 깊숙하게 내용적인 면을 이렇게 다룰 수 있는 오늘 이 시간은 아니고 또 제가 이런 행정의 전문적인 강사도 아니고 그래서 오늘은 교회 행정이 어느 정도 필요한지 개요적인 측면에서 좀 다루고 오늘 여러분이 아마 강의 내용 중에 보면은 그러한 행정적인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의 이제 거기에 보시면은 오늘 그 강의 내용에 보면은 정치와 권징이라는 것도 하긴 법적인 문제, 교회법에 의해서 우리 교회를 어떻게 다스리는가는 하나의 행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직분자의 역할, 이것도 하나의 인사행정 속에 하나의 과목이라고 하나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이런 모든 행정의 기준이 되는 정관, 또 운영 규정들, 이런 것도 하나의 커다란 부분에서는 하나의 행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정에 대한 부분, 또 신조 및 소요리 문답, 오늘 또 이제 마지막에 뭐 회의 절차, 질서와 예절 등 이런 모든 것은 하나의 행정의 하나의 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세부적인 거는 후에 아마 강의하시는 분들이 그러한 부분들을 다룰 것 같고, 오늘은 전체적인 개요적인 측면에서만 제가 오늘 잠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에는 먼저 교회 행정이란, 또 교회 행정의 목적, 교회 행정의 역사와 처리의 근거, 그 다음에 교회 행정의 범위, 행정 절차 이런 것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교회 행정이라는 것은 교회를 다스리고 또 의사를 결정하는 제반 행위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나의 교회 정치라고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행위를 구성하는 데에는 당회가 있고 노회가 있고, 이 총회에서 이 모든 것을 구성하는 행정의 수립을 거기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지상교회는 성스러움과 세속적인 그러한 양면성을 좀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스러운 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신령한 공동체로서의 지니고 있고, 또 세속적인 면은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하나의 이제 조직을 이루기 때문에 하나의 조직 단체적인 면의 양면성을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회 행정의 목적은 우리가 이제 교회는 특별히 영적인 부분을 다루고 또한 이제 사명이 일반 사회에는 굉장히 다른 특별한 사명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능률적으로 우리가 운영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가 영적인 사명에는 복음전도, 또 선교, 교육, 봉사 이러한 구제 활동들이 포함이 되고, 이러한 활동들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까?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대표적인 사람들이 아마 거기에 분야의 위원회가 있어서 그러한 것들을 아마 먼저 사전적으로 기획을 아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효율적으로 함으로써 더욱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궁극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교회 행정의 역사와 이제 처리의 근거를 이렇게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우리가 만들었을 때에 최초로 창세기 2장 17절에 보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는 이 약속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의 규정이 되고 그것이 사람과 하나님과의 첫 약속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모세 오경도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그러한 첫째 교회 행정의 근간이 되는 기준이 되는 어떤 도리를 제시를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직 체계가 첫 번에 구성이 된 것은 모세가 애굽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와서 광야 생활을 할 때에 그들의 그 굉장히 사람들이 많은 거에 다툼도 있었고 그러한 것이 있을 때 혼자서 그 모든 것을 재판을 하고 그런 것을 다스릴 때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들은 장인어른 되는 그 이드로라는 분이 그때에 이 모세에게 제안했던 분이 바로 그 10부장, 50부장, 100부장, 1000부장 이러한 제도를 통해서 너 혼자 하지 말고 그러한 체계를 갖춰서 조직 체계를 가지는 게 좋겠다. 이렇게 해서 그때 당시에 이제 그러한 제도가 처음 제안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출애굽기 18장에 보시면은 나오고 신명기 그 1장 15절에도 그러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회 행정 처리의 근거는 물론 성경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사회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하는 모든 통용되는 그 모든 법률 체계도 사실은 성경에 근간을 해서 거기에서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교회법에는 뭐가 있냐면 총회 헌법이 있고, 우리 송월교회는 정관이 있고, 그 다음에 운영에 관련되어 있는 제반 법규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번에 이제 임직 피택자가 되는 이런 과정에도 자격이 있고, 또 거기에 따른 절차와 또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그러한 우리 내부의 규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오늘 피택이 됐고, 그 과정이 오늘 교육을 받게 되는 것도 다 그러한 지침과 규정이 없으면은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여러분도 겪으셨지만은, 야, 왜 저 사람은 되고 왜 나는 안 돼? 이것이 교회 내에서도 굉장히 큰 다툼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러한 규정들과 이런 것들을 교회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여러분들도 많이 접해봤을 거예요. 아마 사회적으로 교회가 굉장히 분쟁들이 많이 일어나서 법적인 다툼까지로 많이 이렇게 진행되는 것들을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느끼셨을 텐데, 그것은 우리가 교회 내에서도 그러한 지침이 없을 때는 해석하는 부분들이 다 틀리게 됩니다. 자기 기준에 의해서 해석을 하다 보면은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결론이 안 나기 때문에 결국은 감정 싸움이 되고 결국은 사회로 법정으로 서게 되는 이러한 일들이 있기 때문에 교회 내에서도 이러한 규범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제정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제 말씀드렸듯이 우리 그 송월교회 정관, 또 정관은 우리 총회의 헌법을 모태로 해서 우리 교회 정관을 만들었고, 또 정관에 의해서 각종 운영에 관련 운영 지침들이 있고, 또 나머지 여러 가지 운영에 대한 지침들이 교회 내는 다 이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쟁이 일어나더라도 그 지침에 의해서 우리가 교회 내부에서 해결하는 것이 우선적으로 이제 순위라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회 행정의 이제 여러 가지 범위 중에서 그 다음에 이제 교회의 어떤 행정이 되는 규범에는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총회 헌법, 우리 교회의 이제 정관, 운영 관련 규정, 지침, 회칙, 그 다음에 회칙이 없는 거는 우리가 보통 이제 관습에 의해서 그렇게 해서 처리되는 이러한 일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회 행정의 또 보면은 인사행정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초기에 말씀드렸듯이 사람이 이제 여러 사람이 구성이 되게 되면 어떻게 하면은 각 분야별로 교회에서 할 역할들, 할 일들이 교회가 커지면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에는 적절한 우리가 우리 성도들을 잘 세워서 효율적으로 그러한 일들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인사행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연말 당회 때가 되면은 우선 우리 교회의 재직 계에 구성되는 많은 부장급들 이런 조직이 있고 거기에 각 팀장들, 이런 교회의 근간이 되는 인사를 하기 위해서 당회에서는 먼저 거기를 이제 그림을 그립니다. 그래서 거기에 적절한 분이 누구신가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해서 이제 인력 구성을 하는데, 거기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각 사람마다 재능이 다르고 또 은사가 많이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고려해서 인사를 이제 보통 하고 있습니다. 그 조직에는 대표적인 게 우리가 이제 당회가 있고 제직회가 있고 교회학교, 전도회, 또 그 외에 굉장히 많은 조직들이 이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가 이제 우리가 이제 교회에는 우리가 헌금이 우리에게 이제 그 수입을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관리해야 될까 해서 우리가 이제 재정 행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초에는 우리가 당에서 예산에 대한 전체적인 그림을 그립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예산을 어떻게 운영을 하고 어떤 방향으로 할 것인가. 그래서 예산의 그림을 그려서 또 우리가 1년 예산의 총 예산 규모는 어느 정도를 가져가야 되고 또 그 수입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해서 우리가 이제 구성을 해야 되는지. 이게 그래서 예산이 수립이 되면은 그 예산 한도 내에서 우리가 이제 각 사역 부서별로 그 예산을 집행을 하던 이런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산 집행을 할 때도 지금 사회적으로 제일 많이 문제가 되는 것이 교회 재정으로 인해서 사회적으로 고소고발 사건들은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재정이 투명하게 운영되지 않으면, 집행되지 않게 되면은 전부 다 의혹의 눈으로 보게 되고 또 그럼으로써 분쟁의 요인들이 교회 내에서는 굉장히 많이 아마 발생하는 거는 여러분이 흔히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마 재정 집행하는 것을 아마 많이 봤을 거예요. 그래서 지출을 할 때, 지출 결의서를 할 때 보면은 그것은 다 예산 범위 안에서 하고, 그 다음에 지출할 때도 혼자 이렇게 지출을 할 결재가 아니라 다 단계 단계 이렇게 거쳐서 최종적으로는 당회장까지 결재가 나면은 그것이 이제 교회 사무실에서 그 예산에 지급을 하는 이런 체계로서 우리 교회도 이 재정행정이, 재무행정이 이렇게 아주 디테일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그러한 그 재정적인 집행과 이런 거는 굉장히 세분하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산의 당초 기획을 한 그 예산이 초과될 경우에는 당에서 다시 예산 변경 승인을 받아서 하고, 또 100만 원 이상이 되는 예산은 당회의 승인을 얻어서 집행을 하도록 하고 있고, 그래서 모든 예산은 굉장히 투명적으로 집행할 수 있도록 교회의 그 재무행정 체계를 잘 갖춰놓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인 이제 사무행정은 여러분이 뭐 흔히 많이 아마 다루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일 이러한 일반적인 사무행정은 보통 우리 사무실에서 있는 구성원들이 대체적으로 대부분 이제 교회의 일반적인 상시적인 사무 업무는 이제 그쪽에서 대부분 이제 이루어지고 있고, 또 이제 영적인 분야의 행정은 우리 쪽 교역자실에서 그러한 부분을 이제 잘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사무 행정은 우리가 보이지 않는 가운데 또 전문적인 사무 인력이 있어서 그 일들을 우리 교회를 운영하는데 중요한 역할들을 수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은 회의를 굉장히 많이 할 거예요. 각 전도회별 뭐 무슨 회의 무슨 회의가 아마 여러분들에게는 굉장히 많이 있을 겁니다. 이 회의라는 것이 또 우리 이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조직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회의라는 것이 여러분 보시기에는 그냥 단순하게 아마 겪어봤어요. 단순하게 준비를 안 하고 회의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굉장히 어수선한 이러한 이제 경험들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회의 행정은 사전에 그 회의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자료를 어떻게 잘 준비하고 하느냐에 따라서 그 회의가 효율적으로 또 가장 효과적으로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 회의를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은 대개 이제 서기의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아마 준비를 하고 또 그 다음에 회장님들이 같이 해서 아마 회의 자료들을 많이 아마 준비하는 거는 여러분이 많이 이제 흔히 있을 거고, 그 회의 자료가 가장 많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는 아마 총회 때 자료들이 회의 자료들이 아마 많이 발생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회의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사전적으로 굉장히 많은 자료들이 준비되지 않으면은 그것이 효율적으로 운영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당회 회의록 서기로 한 지가 벌써 한 8년을 됐습니다. 전에는 제가 이제 처음에 당회를 갔을 때는 당회 회의 자료가 없어요. 그냥 쪽지 하나 제목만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당회 제가 이제 했었는데, 제가 회의록 서기 되면서는 전부 다 구체적인 회의의 디테일한 자료들을 다 첨부해서 당회원들이 판단을 하고 이런 효과적으로 교회를 할 때에 할 수 있게 당회 회의록을 굉장히 체계화시키고 회의록도 마찬가지 체계화시켜서 당회원들에게 꼭 확인 절차를 거치는 이러한 절차를 지금까지 이제 해오고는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 당회 회의록은 굉장히 중요해요. 교회적으로 어떤 분쟁이 일어났을 때는 다 당회 회의록을 근거를 해. 법적 다툼이 있어도 당회 회의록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회의록을 이렇게 섣부르게 이렇게 작성하지 않고 굉장히 결정된 내용을 다 그대로 담아야 되는 것이 그 회의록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자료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돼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회의 그 절차, 행정 절차인데, 우리가 이제 교회도 어떤 행사를 하거나 뭘 할 때에 무조건 목사님한테 가셔서 목사님 이거 하겠습니다, 이런 절차를 보통 안 하잖아요. 우리가 조직이 있으면은 항상 그 조직에는 구성들이 많은 조직이 구성되어 있으면 그 절차에 따라서 그분들에게 사전에 협의를 하고 내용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분들한테 또 가서 협의를 해서 결재를 받아서 일을 진행하는 이런 것은 여러분들이 교회 행정의 절차도 마찬가지 이제 그러한 것을 지켜야 된다. 그래서 절차의 필요성에 대해서도 좀 언급을 하는 바입니다. 다음은 이제 교회 행정의 대표적인 행정처리 이제 사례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교재 나눠드린 것이 26페이지하고 27페이지에 보면은 그 품의서를 작성하는 우리 송월교회 기한 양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분들이 다는 아마 이것을 작성하지는 않을 거고 아마 일부의 부서의 장들이나 서기들은 이런 그 부서의 행사를 할 때는 아마 이런 기한 문서들을 아마 많이 작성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 양식을 통해서 할 때에도 그 내용의 구체적인 내용 요약을 해서 하고 더 많은 양이 필요할 때는 별지를 붙여서 이렇게 보통 이제 설명하는 것이 보통 일반 사회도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그 오늘 그 26하고 27에 있는 그 기한서를 한번 보시면서 그런 양식은 교회 사무실에 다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교회에서 이런 큰 행사를 할 때는 이러한 이 양식을 활용을 해서 우리가 기획을 하고 행사를 진행을 하게 되면은 아마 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분명하게 행사 내용도 있어야 되고 예산이 동반되는 것은 예산, 그다음에 참석 범위라든가 이런 게 다 돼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교회도 혹시라도 어떠한 일이 있을 때는 뭔가 근거가 없이 일을 하다 보면, 왜 그러냐면은 혹시나 이제 우리가 이제 야외 쪽으로 이제 행사가 있어서 나갈 때 교회 내는 아무런 보고가 없이 나갔다가 어떠한 일이 벌어졌을 때는 교회적으로 대처하는데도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전적으로 지금은 옛날과 달라서 교회적으로도 어떤 사고가 있을 때마다 그거를 또 교회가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들이 옛날과 다르게 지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사적인 사고가 났을 때도 그거에 대한 것 때문에 교회가 시험에 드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일들을 사전적으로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준비도 하지만은 사전적으로 교회적으로도 보고 체계가 돼야 우리가 또 목사님도 기도하시면서 또 이렇게 같이 동참하고 일이 어떤 일이 있을 때 알고 뭔가 모르는 거하고는 또 다른 이런 상황 대처가 되기 때문에 꼭 그러한 절차들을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가 이제 두 번째가 이제 아까 이제 재무행정이라고 그랬었는데, 여러분이 이제 교회에서 이제 재정 지출을 할 때는 지출 결의서가 항상 따라와야 됩니다. 그래서 지출 결의서 없이 아이 사무실 가서 뭐 행사하는데 돈을 좀 주십시오 하는 거는 지금은 그렇게 되질 않아요. 그래서 항상 지출 결의서가 있어서 근거에 되고 거기에 따른 각자의 관련자들의 서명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른 것은 우리가 28쪽에 보면은 거기 지출 결의서 양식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아마 많이들 아마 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이제 직분을 가지고 하실 때에는 이런 이제 행위들을 하실 때는 특별히 이 지출 결의가 있어야 재정적인 집행이 가능하다는 것을 이렇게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가 이제 세 번째가 이제 회의 이제 진행인데, 여러분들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회의 진행할 때는 거기에 따른 자료가 잘 준비되지 않으면은 회의가 효과적으로 이렇게 이루어지지 못한다고 말씀드렸듯이, 요게 이제 대표적인 거는 이제 총회를 관련해서 양식만이 있는데, 이거 말고도 굉장히 복잡한 양식들이 더 많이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표적인 회의 자료는 여러분들이 제일 전도회나 이런 데 흔하게 접하는 게 아마 총회가 되지 않을까 해서 총회의 샘플만 그렇게 오늘 그 교재에다가 이제 담아봤습니다. 그 다음에가 이제 요거는 좀 특수한 케이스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교육관 우리 SGG 인테리어를 이제 진행했을 때 이것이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물론 이제 그런 교회도 있어요. 목사님이 알아서 그냥 뭐 업체를 선정을 하고 이렇게 진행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런 경우가 교회들이 굉장히 많이 혼란이 되고 또 그것 때문에 교회가 분쟁에 많이 휘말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특히 교회가 이제 건축을 한다거나 재정을 크게 집행을 할 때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사전적으로 전문적으로 준비하지 않으면은 효과, 금액 대비 효율적으로 아마 집행이 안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저 교육관 인테리어 할 때도 사전적으로 우리 당회에서 오랜 기간 동안 기도하면서 토론하고 방향을 어떻게 교육관 리모델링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또 이렇게 기도하며 준비를 해왔고, 또 거기에 대한 이제 구성된 위원을 구성을 해서 그다음에 각 주일학교에서 어떻게 방향을 해줬으면 좋겠을지 수요조사 이런 부분들을 거쳤고, 그래서 각 분야별로 전문위원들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문위원들 구성해서 준비를 하고 또 입찰을 통해서 하기 위해서 그 이제 설계도 하고 또 그다음에 입찰을 해서 저렴한 비용에 저걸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그 업체들 또 수배하는 과정도 굉장히 전문적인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 모든 것은 우리가 진짜 저게 한 700여 평 되거든요. 교육관 리모델링 할 건데 그때 당시 예산이 처음에 기획을 할 때는 한 5억 정도 예산을 책정을 해서 그냥 인테리어도 그냥 전체적인 걸 안 하고 부분적으로 천정이라든가 벽체 도배하고 바닥 정도만 하고 출입문 정도 이렇게 해서 한 5억 예산을 처음에는 이제 책정을 했었는데 700몇 평에 5억은 아마 여러분들 가게 일반 상가 하나 하는데도 아마 몇억 인테리어가 들어갈 겁니다. 5억 갖고는 저게 얼마나 하겠느냐 해서 처음에도 굉장히 논란이 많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저 공간은 비록 오랜 한 30년이 넘었지만은 우리가 또 저걸 새롭게 건축을 해서 우리 다음 세대에게 건축해 줄 수 있는 게 과연 있겠느냐, 이제 그렇게 이제 다시금 검토해서 우리 그러지 말고 조금 더 해서라도 완전히 리모델링 개념으로 해서 우리 다음 세대가 쓸 수 있게 좋은 환경에 쓸 수 있게 하자. 그래서 공조하게 환기를 비롯해서 또 난방, 냉난방 시스템, 이중창 전체적으로 리모델링 한 그 기획을 했을 때 사실 설계를 굉장히 좋은 분에게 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분한테 설계를 저렴하게, 그것도 아마 그분에게서 저렴한 디자인, 그래서 우리 밝은 색상에 하는 이런 디자인도 채택을 했고, 그래서 이런 모든 과정들이 굉장히 우리 수요조사를 많이 했어요. 각 주일학교 우리 교사들 또 부장들 계속 수요조사를 하고, 또 완성된 다음에는 거기에 필요한 모든 비품들도 또 수요조사를 또 해서 원하시는 우리 그쪽에서 근무하시는 또 예배를 드릴 우리 어린이들이 좋은 환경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해서 그러한 것을 했는데 그 모든 과정이 교회에서는 대표적으로 어려운 굉장히 전문적인 행정의 하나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우리 이제 앞으로 장로님, 안수 집사님들이 우리 교회 앞으로 또 다른 프로젝트들이 아마 있을 때에 그러한 일들을 기획하려면 우리 여기에 모이신 분들이 그러한 전문적인 기획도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일을 할 때에 또 우리 교회가 또 이제 많은 성도들이 있고 다양한 분들이 구성됐을 때에 그러한 일들 하실 분들이 좀 필요하다 이게 생각이 들어갑니다. 오늘 내용들은 여기까지만 제가 이제 마치도록 하고, 그래서 오늘은 행정의 개요적인 면에서만 이렇게 다뤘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또 이제 세부적인 것들은 아마 다음 이제 강의하실 분들이 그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아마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해주실 겁니다. 혹시 질의하실 거 있으면은 이제 질의를 해주시면 질의 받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재미없는 이제 과목이라서 <laughs> 아마 질의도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은 들어가는데, 예. 우리 일반 우리 남성들은 일반 사회에서 이미 많은 행정들의 이제 경험들을 하셔서 특별히 아마 질의하실 내용은 없으리라 봅니다. 예, 질의가 없으면은 오늘 강의 내용은 이걸로 마치고, 우리 다음 강의가 아마 시간이 좀 여유가 있을 테니까 우리 나장로님께서 그 시간을 잘 활용해서 조금 피곤하시니까 쉬는 시간을 아마 가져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자, 부족한 강의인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